성경 말씀 영어로 쓰기 열두 번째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자, 오늘 이 말씀 어, 개인적으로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영어 성경으로 한글 성경으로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잘 새겨, 새겨지도록 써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귀중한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마음속에 이렇게 한글로 영어로 새겨 놓으신다면 정말 귀중한 자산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그러므로 너희가 뭐뭐 하면, 자, 이쪽 부분을 먼저 쓰겠습니다. 연결사 그러므로 주어 너희가, 그 다음에 뭐뭐 한다면. 선생님, 제가 이거 확실하게 영어로 쓸 수 있습니다. Therefore if you입니다. 네, 맞습니다. 잘하셨는데요. 여기서는 이렇게 쓰겠습니다. 선생님, 어, then은 무슨 뜻인가요? 어, then은 그러므로, 그렇다면, 그러면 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hen을 먼저 쓸 거고요. 어, 선생님, then은 중간에 쓰셨는데요. 네, 여기서는 <laughs> 중간에 올 때도 있습니다. 어, then, since you 이렇게 해도 되지만 since then you 해도 됩니다. 어, 그리고 너희가 뭐뭐 하면은 if, if you가 맞지만 여기서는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기 때문에 라는 뜻이 강하기 때문에 since를 쓰겠습니다. 때문에 란 뜻의 since 굉장히 중요한 그 접속사죠. 선생님, 때문에는 because 아닌가요? 네, 하지만 because 대신에 since, 때문에라는 접속사를 쓸 때도 많이 있습니다. 꼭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참고로 since는 뭐뭐 이래로 란 뜻도 있습니다. 뭐뭐 이래로, 그리고 뭐뭐 때문에 라는 아주 중요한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너희가 뭐뭐 하면 since then you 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 어렵습니다. 동사 부분인데요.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자, 이쪽 부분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그냥 제가 보여드리면서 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have been raised라고 합니다. 동사 raise에 어, 이렇게 다시 살리심을 받다, 들어 올리심을 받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Have been raised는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고 어, 강의를 계속하겠습니다.
자, 핵심 문법, 문법 설명. 현재 완료 여러분들 다 배우셨을 거예요. 중학교 때 네 가지 용법이 있다. 계속, 완료, 경험, 결과. 그래서 he has studied English. 그는 영어를 계속 공부하고 있다. 보통 뒤에 he has studied English for two years 뭐 이렇게 이제 붙는데 어, 저는 이제 짧게 끊었습니다. 현재 완료 네 가지 용법, 계속, 완료, 경험, 결과. 이거 완전히 쓰레기입니다. 이거 배울 필요 하나도 없어요. 그냥 계속 그러시면 됩니다. 계속. 선생님, 이게 완료 경험도 배웠는데요. 아니, 여러분 그냥 계속 공부하고 있는 거고요. 완료는 완료돼서 계속 그 상태로 있는 거예요. 경험은 경험한 상태를 계속 갖고 있는 거고요. 결과는 그건 그 결과, 계속 그 결과입니다. 그냥 계속, 계속으로 이렇게 딱 가르쳐 주면 되는데 이거는 완료야, 경험이야, 결과야. 이걸 가르쳐 주니까 애들이 이건 도대체 완료일까 경험일까? 그것만 찾고 있어요. 그거 아무 쓸데 없습니다. 현재 완료는 현재를 중심으로, 현재가 중요합니다. 과거부터 일어난 일을 계속 표현하는 겁니다. 계속 과거의 일에 영향을 미칠 때 쓰는 게 현재 완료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완료를 수동태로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고요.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어, 이렇게 학, 학습 서적 있잖아요. 이렇게 학술지 같은 거 보면 현재 완료 수동태가 아예 도배를 합니다. 현재 완료 형태보다. 음, 우리 일상 회화나 일상책 같은 경우는 현재 완료를 쓰지만 학문책은 거의 현재 완료 수동태로 도배, 도배를 합니다. 자, have 플러스 been 플러스 어, 과거 분사로 씁니다. 선생님 여기 has 쓰셨는데요. 어, 삼 인칭인 경우는 has를 씁니다. 자, English, 영어의 입장에서 보면은 has been studied by him. 그에 의해서 계속 공부가 되어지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have 플러스 been 플러스 피피 과거 분사를 쓰면 이게 현재 완료 수동태입니다. 자, 우리가 다시 살리심을 받은 건요. have been raised. 자, raise는 들어 올리다, 어, 다시 살리다. 근데 이제 다시 살리심을 우리가 했나요? 우리는 받은 겁니다. 그래서 have been raised를 썼습니다. 자, 근데 이게 좀 계속해서 다시 사, 살리심을 받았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한번 살리심을 받았으면 죄하고 끝 이런 게 아니고 우리가 다시 계속 우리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또 다시 살리심을 받는다. 어, 조금 이렇게 신학적으로 <laughs> 얘기하면 좀 복잡하고 긴데요. 자, 여기서는 좀 계속한다는 의미가 강조되었다고 해서 어, 현재 완료 수동태를 쓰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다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를 영어로 써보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거 확실하게 영어로 쓸 수 있습니다. With Christ입니다. 네, 맞습니다. With Christ, 그리스도와 함께. 어, 나날이의 실력이 향상되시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매우 흐뭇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자, 그 다음에 위의 것을 찾으라. 찾으라 위의 것을 역순으로 쓰겠습니다. 명령문인데요. 음, 제가 이거는 좀 알려드릴게요. Set your heart on 이라는 표현 알려드릴게요. 자, set 뭐뭐 on은 자, 뭐뭐를 딱 고정시키다 라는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set your heart on은 너희 마음을 고정시켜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단순히 이렇게 찾는 게 아니고요. 우리 마음을 거기다 완전히 딱 고정시켜라 하는 의미가 강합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찾으라는 set your heart on 이란 표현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찾으라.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자, 그 다음에 위의 것을, 자, 위의 것들을, 자, 그런 것이 되는데요. 자, 뭐뭐 하는 것들은 things고요. 자, 위에, 영어로 위의, 위에, 자, above라는 제가 아주 중요한 전치사 알려드릴게요. 자, above는 위에 그런 뜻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전치사입니다. 자, 뭐뭐 하는 것들은 things로 표현하고요. 자, things above는 위의 것들을, 위의 것을 이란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things above. 다음으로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라는 표현을 쓸 텐데요. 자, 이거는 콤마 찍고 where Christ라고 쓰겠습니다. 어, 제발 관계 뭐 부사의 계속적 용법 그런 문법 용어 쓰지 마시고요. 콤마 찍고 where는 거기에는, 그 장소에는 이란 뜻입니다. 자, 위에는, 거기에는, 그 장소에는 그리스도께서 where Christ 앞에 콤마 꼭 찍어주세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things above where Christ. 자, 앉아 계시느니라 라는 표현을 다음으로 쓸 텐데요. 자, 요거는 의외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is seated. 선생님, 이거 왜 수동으로 쓰셨어요? 수동태가 쓰였는데요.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로 쓰셨네요. 어, seat는 명사로 좌석, 동사로는 앉히다라는 뜻입니다. 앉히다. 그래서 수동태가 오면 안, 안, 앉다, 앉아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앉아 계시느니라 Christ is seated 라는 표현으로 쓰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앉아 계시느니라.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things above, where Christ is, is seated. 다음으로 우편에를 영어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우편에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At the right hand. 자, 우편에 at the right hand 라고 쓰면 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things above, where Christ is seated at the right hand. 선생님, 앞에 부분 안 읽으시고 뒤에 부분만 하시면 안 되나요? 계속 읽으실 필요 없으실 것 같은데요. 어, 계속 읽는 데는 제가 이유가 있습니다. 영어는 어차피 반복 학습입니다. 영어는 반복된 학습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계속 읽는 이유가 여러분이 이렇게 마음속에, 가슴속에, 머릿속에 다 쓰여지도록, 새겨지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다 읽는 것이니까 여러분 어, 반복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영어가 기억에 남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우편입니다. 자, 요건 쉽, 쉽습니다. Of God, of God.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things above, where Christ is seated at the right hand of God. 아, 오늘 이거 정말 그 금쪽 같은 보배로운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 참여하셔가지고요. 이거 진짜 강의 들으시는 분 대박입니다. 이거 영어 성경으로 한글 성경으로 완전히 외우, 외우시고요. 매일 외우십시오. 그러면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냥 막 축복을 막 부실 정도로, 아, 이거 정말 정말 금쪽 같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써보는 복습 시간입니다. 좀 긴 말씀인데요. 그래도 참을성을 가지고 하나하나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뭐뭐 하면 since then you, 그러므로 너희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찾으라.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things above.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things above, where Christ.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앉아 계시느니라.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things above, where Christ is seated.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things above, where Christ is seated at the right hand. 자, 마지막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things above, where Christ is seated at the right hand of God. 아, 오늘 정말 고생 많이, 많이 하셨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things above, where Christ is seated at the right hand of God. 감사합니다.